안녕하세요. 여주 도깨비터 공인중개사사무소 피경선입니다. 오늘은 점동면에 위치한 도시가스가 들어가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 거고요. 이 주변으로 강금산하고 신통산이 보이는 전원주택 단지 매물입니다. 여주 IC는 차량 한 7분에서 10분 정도면 충분히 자차로 이동이 가능하시고요. 마트나 관공서 그리고 여기 이제 초중고등학교가 다 있습니다. 여기는 차량으로 한 3분 정도면 다 다닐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보시는 주택은 대지만 170평, 목조 주택이고요. 복층 41평에 마당이 이제 집 저 오른 뒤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이 본 매물 특징은요, 크게 손볼 곳이 없습니다. 이미 다 손 봐놓은 상태여서 그냥 바로 입주, 이제 이사 날짜 잡으시고 입주하셔서 그냥 바로 사용하시면 사용 가능하고요. 보시다시피 주택 들어가는 입구 쪽으로 마당이 넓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게 밑에 내려가서 이제 자세한 영상 보시면 여기 나무 식재들을 다 잘 해놓으셨어요. 이 태양광 설치해 놓으셨고요. 이 태양광 설치되어 있으면 전기세 되게 조금 나오거든요. 그래서 거기 메리트 있는 주택이고요. 그리고 각종 나무들도 잘 심어져 있어요. 이렇게 테두리까지 잘 해 놓으셔가지고 관리하시기도 편하고, 그 전에 관리를 많이 해 놓으신 것 같습니다. 주택 뒤쪽으로 여기 창고 있고요. 보일러실 겸 창고예요. 안쪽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길게 창고 겸 보일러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안쪽에 지금 벽난로가 있기 때문에 땔감을 이렇게 준비를 조금 해 놓으셨어요. 근데 여기가 도시가스로 난방을 하는 주택이다 보니까 저 많이 떼지는 않으시나 봐요. 나무가 많지는 않고요. 도시가스로 난방이 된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정원수 깔끔하게 자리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돔 스타일로 되어 있는 건 장미넝쿨이 잘 심어져 있는 상태예요. 지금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보이지는 않고요. 이제 봄이 되면 푸릇푸릇하게 올라와서 꽃 피울 자리입니다. 관리가 아주 잘 돼 있고요. 데크 그리고 정원수 물론이고 그리고 넥산으로 처마를 조금 이렇게 깊이 밖으로 많이 빼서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데크 관리하시기도 편하고요. 이용하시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매실나무도 이렇게 심어져 있어서 요거 따가지고 담글 거 담그시고 드시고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야외 수전이 있는 쪽에 텃밭 자리 준비되어 있고요. 지금 외관도 보시면 깔끔하게 유지를 잘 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관리가 잘 되고 있는 주택이에요. 그리고 여기 재밌는 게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도 있고요. 이렇게 가마솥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이쪽에서 끓이거나 하시는 거 필요하시면 편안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여기는 계단 올라가면 정말 뷰가 좋아요. 저 이제 주택 뒤쪽으로는 보이지는 않지만, 이 앞쪽으로 이렇게 약간 트여 있는 형태의 주택이라서 너무 편안하게 있기 좋을 장소일 것 같고요. 날씨만 좋다면 여기에서 많이 있고 싶어질 그런 장소로 보입니다. 여기 의자도 여유가 있고 평상도 있고 이래서 쓰시기 좋을 것 같고요. 주택 앞에도 의자가 잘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편백으로 천정, 거실 신발장 천정이 마감이 되어 있었고요. 여기 들어오시면 주방 쪽하고 거실은 확연하게 다른 층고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거실에서 채광이 아주 잘 되는 주택으로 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배치카 있어서 요거 겨울에 떼가지고 <laughs> 군고구마도 구워 드시고 하시기 좋은 그런 벽난로도 있고, 요 보시면 옆집은 이 앞이 마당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건물이 들어서지 않아서 답답하지 않은 하늘부를 계속 보실 수 있습니다. 층고가 아주 넓어서 개방감이 너무 좋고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주방하고 이렇게 가벽을 만들어서 분리를 해 놓았어요. 근데 요게 안에 보시면 주방 쪽도 되게 좀 잘 꾸며 놓으셨거든요. 답답함이 없는 구조로 잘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우선 수납장 위아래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전 있는 쪽에 앞에 창호가 있기 때문에 환기하시거나, 그리고 설거지하고 무슨 일을 하셔도 답답함이 없는 공간입니다. 여기 다용도실은 세탁기하고 김치냉장고가 자리하고 있고요. 요거는 별도의 공간이 좀 더 나눠져 있어요. 여기는 나중에 내다르신 것 같은데, 여기에 보시면 야외 그러니까 수전도 준비가 되어 있고 밖으로 이렇게 다니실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게 있기 때문에 이 활용도가 되게 높은 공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날이 춥거나 할 때는 여기 앉아서 앞에 트여 있기 때문에 커피 한잔 하셔도 좋고요. 책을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밖에서 하여튼 편안하게 다닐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메리트고요. 1층의 안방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에는 붙박이장하고 욕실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창호 나져 있는데 편안하게 계셔도 밖에서 뭐가 보일 수 있는 구조는 아니에요. 그래서 편안하게 집 안에서 생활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고 한쪽으로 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집의 지금 본 주택 특징은 답답함이 없고요. 그리고 손볼 데가 없다는 거예요. 크게 손볼 곳이 없기 때문에 그냥 집이 마음에 드시면 날짜 잡고 편안하게 이동하셔서 주거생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층 올라가는 계단은 이 논슬립 테이프 붙여 놓으셨어요. 저거 있으면 관리도 편하고요. 안전하게 다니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 올라와 보면 이렇게 작은 공간에 창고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 있으신 분들은 이쪽에 짐을 보관하시기도 좋고, 아이들은 저런 공간 또 좋아하잖아요. 그렇게 귀여운 공간이 하나 자리를 하고 있고요. 이게 보시면 방마다 에어컨 다 설치가 되어 있었어요. 이제 방 2개, 거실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겨울인데 이렇게 문을 열어놔도 춥지가 않네요. 해가 되게 잘 들어오는 주택입니다. 그리고 2층에서 내려다보는 거실 모습이고요. 또 샹들리에도 이쁜 거 하나 안 달고 3개 달아 놓으셨어요. 그래서 밝기 조절 가능하고요. 이쪽으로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이쪽 위쪽으로도 방 사용하시기 편할 것 같아요. 요 밖에는 아까 보여드린 그 공간이고요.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